백십 쪽에서 백십삼 쪽 A는 B는 C꼴의 연립방정식의 풀이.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식이 이렇게 가로로 쭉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 거예요. 식이 이렇게 세 개의 식이 모두 다 똑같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럴 때 이거를 A, B, C 꼴이라고 얘기한다면 어, 그러면 당연히 A하고 B하고 똑같다라고 말해도 되는 거지. 그리고 B하고 C가 똑같다라고 말해도 되고요. 당연히 이게 세 개 똑같다면 A하고 C가 같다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A는 B랑 같고 B가 C랑 같고 A가 C랑 같다. 이게 성립을 하는 건데 어, 이런 연립방정식을 만족한다면 이렇게 따로따로 A는 B, B는 C, A는 C 이 세 개의 식 중에서 아무거나 두 개를 만족하면 당연히 다 만족하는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A는 B하고 B는 C를 이용해서 식 두 개를 이렇게 줄 세우는 거야. 이렇게 해서 연립방정식을 풀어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만나게 해서 이렇게 풀어도 괜찮아. 그리고 A하고 C하고 B하고 C가 같다라고 이렇게 해서 식을 만나게 해서 이제 연립방정식을 고쳐서 풀어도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무조건 아무거나 같다 하는 게 아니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얘도 지금 세 개의 식이 가로로 이렇게 늘어져 있는 꼴이거든요. 그래서 A, B, C 꼴이라고 해볼게요. A는 B는 C 꼴이에요. 그러면 너네가 이 세 개의 식 중에서 어떤 게 가장 단순하니? 그렇지, 삼이 가장 단순하단 말이야. 그러면 A는 C, 그리고 B는 C 이렇게 식을 만드는 게 쉽다는 거지. 이렇게 연립방정식을 만들면 간단한 거예요. 굳이 A는 B 이렇게 만들지 않아도 돼. A는 B를 해도 상관이 없지만 얘가 항 두 개, 두 개짜리니까 이렇게 만드는 것보다는 A는 C 하면은 X 플러스 이와이는 삼 이런 식, B는 C 하면은 이엑스 플러스 오와이는 삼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굳이 복잡한 길을 갈 필요가 없잖아. 그래서 식 세 개 중에 단순한 식을 하나씩 반드시 끼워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더 편리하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게 아니야. A는 B를 써도 되지만 C가 상수항이면 A는 C, B는 C 이렇게 만들어서 푸는 게 더 단순하다. 이렇게 해서 연립방정식 풀면 돼요. 첫 번째 식에 두 배 해서 요거 이엑스 날려준 뒤에 Y 찾아주면 됩니다. 이 삼 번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 식 A, B, C가 있을 때 C가 가장 단순해요. 그러면 C를 끼고 식 두 개를 만들어야 돼요. A는 C, B는 C 이렇게. 그래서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는 십삼 만들고요. 두 번째 식인 오엑스 플러스 y는 십삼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풀면 되지.
얘는 오하고 이를 맞추려면 십으로 맞춰야 되는데 여기 다섯 배, 두 배 하는 것보다 여기가 삼, 여긴 일이니까 두 번째 식에 삼을 곱하면 세 배를 해서 여기 삼을 맞춰주는 게 좋겠다. 그렇게 해서 풀어보세요. 다른 것도 다 그렇게 풀면 돼, 얘들아. 음, 그대로 다 하면 돼요. 여기 지금 팔 번 같은 경우도 A, B, C꼴에 A는 B는 C꼴의 연립방정식이에요. 그럴 때 연이어서 지금 이렇게 괄호로 놓은 경우거든요. 그럴 때 당연히 이 중에서 가장 단순한 애는 C이기 때문에 C를 끼고 A는 C, B는 C 이렇게 식을 만들어주면 된다고 얘기했어요. 삼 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팔은 육 하나 만들고 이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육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고 정리해서 상수항을 오른쪽으로 플러스 팔로 옮겨 놓고요. 이렇게 정리하면 되지. 얘는 마이너스 y가 똑같기 때문에 부호가 똑같으니까 음수라고 헷갈리지 말고 같으면 빼고 둘이 다르면 더하면 돼요. 그래서 빼서 없애면 됩니다. 백십육 번도 A는 B는 C꼴의 연립방정식이에요. 여긴 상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C가 가장 단순한 게 보이지? 항이 두 개니까. 그래서 A는 C, B는 C 이렇게 식을 세운 후에 이렇게 세워졌지? 이거를 X줄, Y줄, 등호, 상수줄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예요. 가감법을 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이거 맞춰서 풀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한 개만 풀어보자. 음, 괄호로 되어 있는데 얘도 뭐 다 마찬가지야. 어, 이거 칠 번 풀어보자. 칠 번도 A는 B는 C꼴이에요. 그러면 얘가 지금 세 개 다 길기 때문에 뭐를 해서 만들어도 상관이 없어요. 똑같아. 그러면 음, 요거 선생님은 요렇게 만들고 요렇게 만들 거야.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이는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마이너스 오 요렇게 A는 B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엔 B는 C 하나 만들어 볼게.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마이너스 오는 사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일. 그러면 어, 이쪽으로 다 넘어오면 되겠다. 그치? 그러니까 이 엑스 쪽으로 넘어오면요. 플러스 삼 엑스가 넘어오니까 얘는 마이너스 x가 돼요. 그리고 얘가 플러스 y인데 마이너스 사 와이가 넘어오면 플러스 사 와이가 돼서 일 와이랑 합하니까 오 와이가 돼요.
상수는 상수 쪽으로 넘겨볼게요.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오가 있었고 마이너스 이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지. 그리고 두 번째 식은 얘가 넘어오면 삼 엑스 빼기 사 엑스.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와이, 여기 플러스 사 와이가 넘어오면 마이너스 사 와이예요. 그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팔 와이. 상수는 우변으로 할게요. 플러스 일이고 마이너스 오가 넘어가면 플러스 오예요. 그럼 얘는 플러스 육이 되는 거지. 그러면 얘는 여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똑같으니까 빼버리면 되겠네. 그래서 계산하면 돼요. 이 괄호는 괄호를 풀어서 하면 돼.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얘는 항이 두 개다, 그지? 그러니까 얘가 간단하니까 A는 C, B는 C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 거 십 번 한번 풀어볼게요. 십 번도 A는 B는 C 꼴이에요. 그런데 얘가 복잡해 보이는 이유는 분모 때문이에요. 칠하고 사하고 삼. 이거 최소 공배수 얼마 나와 얘들아? 얘 지금 계산하니까 팔십사가 나오거든요. 전부 다 곱해야 돼서. 그래서 얘는 조금 이제 복잡해. 팔십사를 다 곱하면 숫자가 너무 커지잖아. 그래서 먼저 짝꿍을 지은 다음에 둘씩 둘씩 짝꿍 짓고 만들어 볼게요. 어쨌든 여기 지금 항이 두 개이면서 숫자가 작은 삼분의 x 플러스 일을 무조건 껴볼게요. 얘 A, B, C 꼴이라고 하고요. A는 C, B는 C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칠분의 x 플러스 y 플러스 이는 삼분의 x 플러스 일 이렇게 만들고요. 두 번째 거는 사분의 x 마이너스 y 플러스 십은 삼분의 x 플러스 일 이렇게 만드세요. 이렇게 둘씩 쪼개면 이제 곱하는 수가 더 작아지니까 얘는 칠, 삼은 이십일, 최소 공배수가 이십일이라서 이렇게 괄호로 싹 묶어. 이렇게. 음, 분모가 업고 있는 분자를 한 팀으로 다 묶어주세요. 그렇게 하고 여기도 이십일 배를 해주고 여기도 이십일 배. 여기는 사, 삼, 십이니까 여기 열두 배, 여기도 열두 배. 그러면 칠, 일은 칠, 칠, 삼은 이십일. 그래서 얘는 삼 하고 x 플러스 y 플러스 이 이렇게 해주고요. 삼, 칠에 이십일, 칠 하고 x 플러스 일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 되고요. 이쪽은 사, 삼, 십이. 그래서 삼 하고 x 마이너스 y 플러스 십 이렇게 되고요. 삼, 일은 삼, 삼, 사, 십이. 사하고 x 플러스 일이 돼요. 그러면 이거 다 풀 수 있지? 정리해보면요. 삼 엑스, 삼 와이 플러스 육는 칠 엑스 플러스 칠 이렇게. 그리고 요걸 정리해야 돼요. X줄, Y줄, 등호, 상수줄. 그러면 음, X를 선생님은 이제 플러스가 되는 쪽으로 한번 이사를 가볼게요. 그러면 칠 엑스는 두고 여기 플러스 삼 엑스가 반대로 이사와 볼 거거든요. 그러면 칠 엑스 빼기 삼 엑스니까 사 엑스예요. 그러면 당연히 얘도 이쪽으로 이사 가야 되겠지? 오른쪽 나라로 갑자기 다 이사 가게 생겼어. 그래서 플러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삼 와이가 돼요. 숫자는 대신 반대로 가야 되니까 육은 그대로 있고요. 플러스 칠은 넘어가면 마이너스 칠이거든요. 육 빼기 칠 하니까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식 하나 간단하게 만들었고요. 두 번째 식은 요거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삼십는 사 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그러면 얘도 이제 x가 사 엑스니까 반대로 한번 넘겨볼게요, 선생님이. 근데 뭐 반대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이번엔 그럼 거꾸로 하자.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니까 마이너스 x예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와이 그대로 쓰고요. 사를 기준으로 플러스 삼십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십이거든요. 사 마이너스 삼십 하면 마이너스 이십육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 상태로 그대로 풀어줘도 되겠어. 볼게요. 이 번을 여기다 써볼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이십육. 이렇게. 얘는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 부호 같으니까 이거 빼면 다 날라가요. 그러면 사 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얘는 플러스로 바꾸고 합쳐주라 그랬어. 그럼 얘는 오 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십육이면 마마는 이거 플러스로 바꾸고 합쳐줘. 그러면 이십오예요. x는 오가 나오네. x는 오면 여기 식에 대입하면 돼, 얘들아. 여기다가 오를 대입하면요. 마이너스 오 보이지? 이거 조금 올려보자, 이렇게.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이십육. 이거 마마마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주면 이거 다 플러스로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플러스 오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니까 이십육 빼기 오는 이십일이에요. 삼, 칠에 이십일, y는 칠이네. 그래서 y는 칠. 이렇게. 자, 여기 십사 번하고 십오 번은 다 똑같은 유형이에요. 무슨 말인지 볼게요. 연립방정식에 해의 조건이 주어졌을 때 이제 미지수를 구하는 거예요. 이 말은 연립방정식에 어, x, y 외에도 a나 b 이런 식으로 미지수가 끼어 있는 경우예요. 그럼 한번 볼게요.
다음 연립방정식의 해가 주어진 일 차 방정식을 만족할 때예요. 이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면 이 해가 이 일 차 방정식도 만족시킨다는 거예요. 이 말인 즉슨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이 방정식에도 해이다 이 얘기예요. 그럼 선생님이 생각해 볼게요. 요거 일 번식, 이 번식, 요거 삼 번식이에요. 그런데 일 번과 이 번의 공통해가 삼 번의 해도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일 번, 이 번이 공통해를 구하려고 봤더니 x의 계수가 숫자가 아니라 a로 표기가 되어 있어요. 얘는 x는 하고 정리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대입법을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a 때문에 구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런데 마침 어, 이거의 공통해라면 이 삼 번도 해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미지수가 두 개짜리 연립방정식은 식이 꼭 세 개는 필요 없어요. 식이 두 개만 있어도 가감법이나 대입법을 통해서 해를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 일, 이, 삼 번이 모두 다 해가 된다면 일 번하고 삼 번을 연립해도 똑같은 해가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거 이 번 식이 A 때문에 풀 수 없다면 일 번하고 삼 번으로 먼저 구해서 그 공통해를 대입하면 된다는 뜻이야. 이게 이해가 돼야 되는데 다시 설명해 볼게요. 자, 연립방정식이 있었어. 그런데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일 차 방정식 얘를 만족한다는 얘기는 이 방정식에서도 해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공통해가 여기 엑스, 와이에 대입해도 해이다. 이 말은 일 번, 이 번, 삼 번식이라고 할 때 이 셋 중에 아무거나 두 개를 뽑아서 연립방정식을 풀어도 그 해는 다 똑같이 나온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 연립방정식의 이것의 해이다. 그러면 일 번하고 이 번을 해도 여기다 대입해도 되지만 일 번하고 삼 번을 해도 된다는 얘기야. 이 번하고 삼 번을 연립해도 같은 해가 나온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이 공통해를 여기다 대입해도 같은 해이기 때문에 일 번과 삼 번의 공통해를 구해서 이 번에 넣어도 당연히 만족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A가 안 들어있는 식이 일 번과 삼 번이니까 일 번, 삼 번으로 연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요걸 일 번, 이 번으로 이렇게 쓴 거예요. 그래서 연립을 해서 엑스, 와이를 찾고 그 엑스, 와이를 요거 삼, 여기 이 번식에 대입을 하면 A를 찾을 수가 있다. 이게 우리의 풀이 계획이에요. 자, 이거 한번 풀어보자.
요거 지금 일, 이, 삼 번이라고 해볼게. 그럼 여기는 지금 A 때문에 풀 수가 없지만 여기 식은 온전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연립방정식을 풀면 공통해를 찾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세 개의 모두 다 공통해가 된다는 뜻이니까 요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할 때 일, 일, 뭐야, 이 번과 삼 번을 이용해서 공통해를 찾고 그 공통해를 일 번에 넣어도 다 동시에 공통해가 되는 거지. 해볼게요. 이 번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는 이. 우리 요거 지금 x를 삼 엑스로 만들기 위해서 아예 삼 번에다가 세 배를 해볼게요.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삼, 삼은 구 이렇게. 그러면 여기 이렇게 계산해서 빼주면 없어지고 마마니까 플러스로 바뀌어서 칠 와이. 이 빼기 구니까 마이너스 칠. y는 마이너스 일이거든요. 여기 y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 그럼 앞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의 부호를 바꾼다는 뜻이 되면서 얘가 플러스예요. 플러스 일을 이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일이거든요. 삼 빼기 일은 이예요. 그래서 x는 이. 그러면 이 세 개의 모두 공통해는 이하고 마이너스 일이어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식인 여기 a가 포함되어 있는 식에 x와 y의 괄호를 치고 대입해 볼게요. x에는 이를 대입해요. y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요. 그러면 이, 이는 사, a하고 마이너스 일 곱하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면 어, 플러스 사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오. 그럼 양쪽 다 마이너스 일 곱하면 a는 오 이렇게 나오네. 자, 나머지도 다 그렇게 풀면 돼요. 여기 지금 사 번도 보면 a가 들어간 식, 안 들어간 식, 안 들어간 식이 있어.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이 일 차 방정식의 해라면 이 공통해가 여기에서도 해라는 뜻이야. 이 말인 즉슨 셋 중에 어떤 걸로 연립방정식을 해도 다 똑같은 공통해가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럴 때는 a가 들어간 식 말고요. 요거 일 번, 이 번, 삼 번 해볼게요. 이 번하고 삼 번으로 연립방정식을 푸세요. 얘는 y는 이 엑스 이러니까 굳이 가감법으로 풀지 말고요. 대입법을 푸는 거예요. 삼이랑 한 개 더 풀어보자. 이 번 써. 플러스 y는 이, y는 이 엑스. 그러면 어차피 이 와이랑 이 와이가 같은 y거든요. 얘가 만약에 이 엑스라면 여기다가 이 엑스 넣어도 괜찮은 거지. 그래서 y 대신 x로 표현을 해주면 문자가 하나로 줄어들게 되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엑스 그러면 x는 이가 돼요. x가 이면 이, 이는 사, y는 사예요. 그러면 이걸 a가 포함되어 있던 식에다 대입하는데 x와 y에다 대입하는 거예요. x는 이, y는 사, 그러면 이에이 플러스 사는 마이너스 사. 그러면 플러스 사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가 되고 없어지고 이에이는 마이너스 팔, 그러면 이, 사, 팔 마이너스면 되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사예요. 육 번도 마찬가지야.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이 일 차 방정식에서도 성립한다는 거는, 만족한다는 거는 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얘는 a가 들어간 식 말고 이 식과 이 식을 이용해서 먼저 해를 구해, 공통해를. 그럼 그 공통해가 여기에서도 해여야 하기 때문에 여기 대입하면 a를 찾을 수 있다. 이번에는 두 연립방정식의 해가 같을 때예요. 그러면 네 개의 일 차 방정식 중에서 어느 두 개를 연립해도 그 해가 모두 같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볼게요. 연립방정식이 두 개가 있으면 이렇게 세트가 두 세트가 있어야 되잖아. 그럴 때 여기에 해와 여기에 해가 같다는 거예요. 이 말은 x, y 값의 공통해, 공통값 해가 여기서도 공통해야. 그러면 이 공통해가 일 번식, 이 번식, 삼 번식, 사 번식에 모두 다 들어가도 다 등식이 참이라는 뜻이야. 그렇기 때문에 일, 이, 삼, 사 번식 중에서 아무거나 짝꿍을 지어서 우리가 연립방정식은 식 두 개만 있으면 풀 수 있어요. 미지수가 두 개면. 나중에 미지수가 세 개 있으면 식 세 개 있으면 풀 수 있거든요. 우리가 미지수 하나 있으면 식 하나면 풀 수 있었잖아. 우리 일 학년 때 배웠잖아. 일 차 방정식 풀이. 그리고 미지수가 두 개면 식이 두 개면 풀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네 개나 필요 없다는 거지. 이 중에서 아무거나 두 개를 뽑아서 그 해를 구해도 다 똑같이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번호를 붙여보자. 요거 일 번, 요거 이 번, 요거 삼 번, 요거 사 번이에요. 그러면 어, 해가 다 같다 그랬어. 그러면 여기에 공통해가 곧 여기에 공통해야. 그러면 여기 지금 이 번 식에는 A와 B가 들어가 있어. 그리고 사 번 식도 B와 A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는 지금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일 번하고 삼 번을 이용해서 먼저 연립방정식을 풀면 x, y 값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봐봐. 그래서 풀면 x, y 값이 나왔어요. x는 이, y는 마이너스 사가 나온대요. 그러면 이걸 다시 이 번하고 사 번에 대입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여기 이렇게 대입을 해보면 이렇게 이 에이 플러스 사 에이는 십육, 사 에이 플러스 이 비는 십사. 양변 다 이로 나눠서 정리를 해보면 얘는 그대로 쓰고 얘는 반으로 나누면 이 에이 플러스 비는 십칠 이렇게 만든 거야. 얘도 반으로 쪼갤 수 있지만 지금 얘를 똑같이 그 뭐야 개수를 맞추기 위해서 얘를 두 배로 해도 되지만 얘를 반으로 줄이는 방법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반으로 줄여서 이렇게 나누기 나누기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든 거지. 이렇게 돼서 A에 관해서 연립방정식을 한 번 더 푸는 거예요. 그래서 빼면 이 에이가 사라지고 삼 비는 구 이렇게 나오면서 B는 삼 이렇게 나오지. 그래서 B는 삼을 다시 여기 있는 식 중에 하나에 대입하면 A는 이 이렇게 나와서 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보자. 얘는 이제 연립방정식의 해가 서로 같다. 이 말은 여기에 공통해가 여기에도 공통해. 그런데 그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은 식이 두 개만 있어도 공통해가 딱 하나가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얘가 이 중에 넷 중에서 아무거나 두 개를 뽑아서 풀어도 다 전체의 공통해가 된다는 뜻이야. 그러면 A, B가 안 들어있는 걸로 두 개를 구할 수 있겠지. 그래서 엑스, 와이를 구하고 다시 엑스, 와이를 이 번과 사 번에 대입을 해보니 미지수가 또 여기 또 두 개씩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다시 한번 연립을 했다 이 뜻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번 봐봐. 이 번도 이 연립방정식의 해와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같다면 넷 중에서 어떤 걸 두 식으로 선정을 해서 방정식을 풀어도 해가 다 똑같이 나온다는 뜻이 돼요. 그러면 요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야. 누구를 뽑을까? 그렇지. A, B가 안 들어가는 걸로 뽑아야지. 당연히 이거하고 이걸 뽑아야겠지? 그래서 이걸 X, Y를 찾아. 그래서 X, Y를 찾아서 일 번 식에 X, Y 넣어. 그럼 A, B가 들어간 식이 나오지? 사 번 식에도 X, Y를 넣어. 얘는 고맙게 A만 있고 B가 없어요. 그러면 당연히 사 번에 먼저 대입을 하면 A를 찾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A도 여기다 넣고 X도 넣고 Y도 넣으면 B도 찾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사 번을 한번 풀어볼게요. 여기 지금 A, B가 안 들어간 게 요거하고 얘예요. 연립해보자. 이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구. 그러면 여기도 두 배 한번 해볼게요. 아예 이 엑스 두 배 마이너스 사 와이 두 배는 육. 이걸 빼주면 이거 없어지고 마마니까 플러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더해주면 삼 와이. 구 빼기 육은 삼이에요. 그래서 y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면 x 마이너스 이는 삼이에요. 마이너스 이가 이항하면 플러스 이고 x는 일단 오예요.
그러면 이제 이 식을 아까 안 써먹었던 요거 일, 이, 삼, 사. 아까 우리 써먹은 게 일 번하고 삼 번이고 이 번하고 삼 번을 안 써먹었거든요. 그러면 이 번에다가 요거 일하고 오를 넣어볼게요. 일 넣으면 A지 그냥. 그리고 아, sorry. y가 일이고 x가 오구나. 그러면 오에이. y가 일이니까 b는 사. 자, 이번엔 여기식 x가 오, 오에이. 그리고 마이너스 by니까 y는 일이니까 마이너스 b예요. 육. 자, 그러면 얘는 그냥 빼면 되네. 빼. 없어지고 마마니까 여기 플러스 해서 합치면 이 비예요. 사 빼기 육이니까 마이너스 이. 그럼 b는 마이너스 일이네. 그러면 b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 식 중에 아무거나 대입하면 되거든요. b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마이너스 일은 넘어가면 플러스 일이 돼요. 이렇게 일. 그럼 여기 오잖아. 오에이는 오니까 일이네. a는 일. 이게 답이에요. 다 다른 것도 똑같이 풀어보세요.